이탈리아 밀라노 거리에 울려 퍼지는 네 발의 총성, 청소부에 의해 발견된 한 남자의 시신. 괴한의 총에 맞아 살해당한 그 남자는 다름 아닌 세계 최고의 명품 브랜드 구찌의 회장 마우리치오 구찌였습니다.
I'm Patrizia.
Maurizio Gucci. We are a family business. Gucci, it is an empire.
Wealth, style, power.
Gucci is like a cake. And you'll have a taste, then you'll want more, and then you'll want the whole thing for yourself.
Gucci needs no blood.
What game are you playing?
Can you keep a secret? Father, son, and house of Gucci.
살인사건을 중심으로 구찌 가문에서 일어나는 음모와 배신을 다룬 영화 하우스오브구찌. 실화사건이 바탕이 된 이 영화가 개봉 전부터 많은 화제를 일으켰던 이유는 레이디가가, 아담드라이버, 알파치노 등 초호화 캐스팅과 함께 구찌 가문의 추악한 진실을 적나라하게 보여줬기 때문인데요. 아침 출근길, 괴한의 습격으로 짧은 생을 마감했던 마우리치오 구찌. 그를 살해한 범인은 대체 누구였을까요? 괴한의 총탄은 마우리치오의 왼쪽 어깨와 오른쪽 팔과 엉덩이, 오른쪽 관자놀이를 관통했고 그는 현장에서 즉사했습니다. 구찌 회장이 살해되면서 전 세계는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갑작스런 그의 죽음에 가족들은 비탄에 잠겼는데요. 특히 마우리치오의 아내였던 파트리치아가 가장 힘들어했죠. 마우리치오 구찌 살인 사건은 증거 부족으로 인해 약 이 년간 미제 사건으로 남아있었습니다. 하지만 수사관들의 집요한 추적 끝에 용의자를 체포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마우리치오를 살해한 세 명의 용의자들, 그중 피자가게 주인이었던 베네데토가 마우리치오를 살해한 괴한이었죠. 수사관들이 이들을 체포할 수 있었던 건 카를로스 작전 때문이었는데요. 이 작전은 수사관들이 콜롬비아 범죄자로 위장해 공범이었던 사비오니에게 접근하면서 시작됐습니다. 사비오니에게 마우리치오 청부살인 의뢰자를 협박해 돈을 갈취하자고 제안한 수사관들. 유혹에 넘어간 그는 베네데토와 함께 청부살인 의뢰자와 접촉했죠. 수사관들은 이들을 놓치지 않았고 마침내 의뢰자를 체포했는데요. 이 사실이 언론을 통해 밝혀지면서 전 세계는 다시 한번 혼돈에 빠졌습니다. 마우리치오를 죽여달라고 청부했던 사람이 다름 아닌 그의 아내 파트리치아였기 때문입니다.
천구백이십일 년도에 설립돼 지금까지 그 명성을 이어가고 있는 이탈리아 명품 브랜드 구찌. 구찌 창립자였던 구찌오 구찌는 호텔 벨보이로 일하며 상류층의 문화를 배운 뒤 가죽 공방 기술을 터득해 자신의 이름을 딴 브랜드를 만들었는데요. 그것이 구찌의 시작이었습니다. 창립자 구찌오 구찌의 손자였던 마우리치오 구찌. 그는 천구백칠십일 년 어느 파티에서 한 여자를 만나게 되는데요. 그 여자가 바로 파트리치아였습니다. 가난한 세탁소집 딸이었던 파트리치아. 하지만 그녀의 어머니가 부유한 사업가와 재혼하면서 그녀의 인생은 단번에 꽃이 폈죠. 열일곱 살 때부터 페라리를 타고 다니는 등 사치스러운 인생을 살았던 파트리치아. 하지만 수많은 돈이 그녀의 갈증을 모두 채워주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권력과 명예가 필요했고 그것들을 가져다 줄 사람이 필요했죠. 그런 파트리치아 앞에 운명처럼 나타난 마우리치오 구찌. 그녀는 자신의 욕망을 위해 파티에서 만난 마우리치오를 유혹했고 그녀에게 첫눈에 반한 그는 가족의 반대를 무릅쓰고 결혼을 강행했습니다. 그렇게 구찌 가문의 가족이 된 파트리치아. 그녀는 자신의 이름에 구찌가 붙은 직후부터 매일 구찌 옷과 액세서리를 착용하고 유럽 각국의 펜트하우스와 초호화 보트를 사는 등 허영과 사치에 찌든 삶을 살기 시작했는데요. 마우리치오가 구찌 회장이 된 후부터는 그녀의 허영심도 절정에 이르게 됐죠. 이처럼 남부럽지 않은 인생을 살았던 파트리치아. 그랬던 그녀는 대체 왜 자신에게 부와 명예를 가져다 준 남편을 청부살해한 걸까요? 마우리치오는 점점 지쳐갔습니다. 아내의 허영과 사치는 참을 수 있었지만 사사건건 사업에 참견하고 의부증으로 집착에 폭언까지 하는 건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죠. 결국 마우리치오는 이혼하기 위해 집을 나갔고 남편을 향한 파트리치아의 분노는 걷잡을 수 없이 커져만 갔습니다. 이후 몇 년 동안 이어진 진흙탕 싸움. 파트리치아는 어떻게든 구찌 이름을 지키려고 했지만 기나긴 공방 끝에 결국 이혼하고 맙니다. 매년 한화 약 오십칠억 원의 생활비와 유럽 각국에 있는 아파트, 호화 요트 등 거액의 위자료를 받고서 말이죠. 전 남편과의 갈등이 스트레스가 된 걸까요? 이혼 후 뇌종양 수술까지 받았던 파트리치아. 그런 상황 속에서도 그녀는 자신이 영원한 구찌 가문의 사람이라고 생각했죠. 마우리치오의 재혼 소식이 들려오기 전까진 말입니다. 소꿉친구이자 인테리어 디자이너인 파올라와 재혼을 발표한 마우리치오. 그녀는 전 부인과 다르게 부드럽고 따뜻한 성격이었는데요. 파올라를 통해 마음의 안정을 얻었기 때문일까요? 재정난에 빠졌던 구찌는 미국의 디자이너 톰 포드를 영입해 매출액을 열세 배나 끌어올렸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이 사실을 알게 된 파트리치아가 득달같이 달려들며 마우리치오에게 사업 소유권을 요구했지만 보기 좋게 거절당했죠.
분개한 그녀는 매일같이 전남편에게 전화해 저주와 폭언을 퍼부었습니다. 심지어 파울라를 스토킹까지 했는데요. 그런데도 분이 풀리지 않았던 파트리치아. 그녀는 절친이자 점성술사였던 피나를 동원해 주술적인 힘으로 전남편을 해코지하기 시작했습니다. 나중에 드러난 사실은 그녀가 전남편을 저주하기 위해 그의 집과 사무실에 몰래 들어가서 해괴한 부적을 숨겨놨다고 하는데요. 진짜 이 정도면 마녀가 따로 없네요. 하지만 그녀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마우리치오는 건재했고 재혼 날짜도 서둘러 확정지었죠. 전남편의 재혼이 확정되자 구찌의 이름을 빼앗길까봐 두려웠던 파트리치아. 참을 수 없는 분노와 배신에 사로잡힌 그녀는 전남편을 죽일 결심을 합니다. 얼마나 그를 죽이고 싶었는지 동네 식료품점 주인에게까지 전남편을 죽여달라고 부탁할 정도였다고 하네요. 이후 피나의 지인이었던 사비오니를 통해 베네데토를 알게 된 파트리치아. 그녀는 이십오만 파운드를 대가로 그에게 암살을 의뢰했고 빚을 갚아야 했던 그는 마우리치오 구찌를 살해합니다. 전남편 살해 청부 혐의로 이십구 년형을 선고받은 파트리치아. 그녀는 화려한 보석과 모피코트를 두른 채 당당하게 교도소로 입수했습니다. 그리고 교도소에서 온갖 특혜를 받으며 살았는데요. 일광욕을 즐긴 것은 물론 애완동물까지 길렀다고 하네요. 이후 모범수로 십팔 년 만에 출소한 파트리치아. 출소 후에도 엽기적인 행각을 멈추지 않았던 그녀는 어딜 가든 자신이 레이디 구찌라는 것을 과시했습니다. 심지어 다큐멘터리 프로그램에 나와 전남편을 살해 청부한 사실을 자랑하듯 인터뷰했는데요. 대중들은 경악하며 그런 그녀를 암컷이 수컷을 잡아먹는 독거미인 블랙 위도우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행복하게 자전거를 타느니 불행하게 롤스로이스를 타겠다 라고 말했던 파트리치아. 현재 그녀는 두 딸과 연이 끊긴 채 홀로 살아가고 있지만 여전히 그녀는 자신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저는 파트리치아 구찌입니다.